찬이야, 이거 봐봐. 치즈 모래 샀어, 모래. 치즈 모래. 아유, 무슨 고양이는 막 모래도 필요하고. 엄마 고양이 처음 키워봐가지고 귀찮아가지고 삼십오 킬로그램 사버렸어. 아유, 모래도 그냥 똥도 많이 싸고 오줌도 많이 싸고. 한 마리가 이렇게 많이 싸는데 여러 마리 키우는 사람들은 모래를 한 백 킬로그램 넘게 쓰겠네. 어떻게 생각해, 정찰리? 우리 정찰리는 밖에서 다 싸는데, 그치? 어, 이거 치즈 거. 아이고, 세상 편하다, 왕치즈. 세상 편해. 그래, 너 이야기 하는 거야. 아유, 눈치도 빨라가지고. 모래 새로 갈아줄 테니까 깨끗하게 써. 알겠어? 치즈? 잘해. 엄마한테. <laughs> 치즈 지멋대로야.